마지막, 원래 없던 건데 제가 하나 드리고 싶어서 궁금해서.
아, 예, 괜찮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혼공생 모시고 여러분들의 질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질문은요, 영어 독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엄마인데요. 네, 영어 독서 언제부터 시작을 시켜야 될까요? 또 특히 영어 독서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궁금합니다. 라고 주셨거든요.
일단은 왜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한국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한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영어를 말하거나 듣거나 보는 환경은 사실은 아니죠. 그죠?
네.
인위적이잖아요. 그죠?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돈이라도 한창 들여가지고 집에 원어민을 방 한 칸 주고 <laughs> 생활하게 하면서 <laughs> 나오면 애가 모닝 이렇게 영어를 계속 쓰게 하면 좋겠잖아요.
아, 최고죠, 최고죠. 이제, 아, 네네. 네네. 그렇죠. 좋죠. 로또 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가능하죠.
네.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된다 말이에요. 그죠?
그렇죠.
원어민을 저희가 이렇게 데려와가지고 하는 거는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애가 영어를 잘하게 할 수 있을까?
네.
차선책은 그렇게 따지면 영상을 보여준다든지 뭐 이런 방법들이 있을 텐데 애가 생각을 해보세요.
음,
영상을 보는 것도 애가 만약에 싫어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영상을 본다는 게 어떤 골고루 어떤 컨텐츠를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자동화, 좀 편한 거, 그리고 좀 골고루 볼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것 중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가성비가 잘 나오는 게 독서인 거예요.
독서.
예, 책 속에 요즘은 뭐 그림도 많으니까 거의 반 애니메이션처럼 돼 있고, 예, 그걸 통해 가지고 애가 이제 활자 공부도 하게 돼 있고 나가가지고 그 안에 있는 문법이라든지 어휘까지도 같이 얻어서 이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독서가 제가 볼 때는 자동화 학습을 이루기 위한 가장 최적의 가성비가 잘 나오는 그런 한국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네.
그 말씀 듣고 나니까 보통 우리가 만화로 된 독서는 지양하라고 그러는데 영어에 한해서만큼 괜찮을 것도 같네요.
네. 그렇죠. 영어는 그래도 그거라도 본다면 사실은 감사해야 될 일이죠.
네.
우리 학습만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자극적인 어떤 좀 더 재밌는 것만 쫓아가다 보면 나중에 활자만 된 걸 따라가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영어에 있어서는 뭐 전에 말씀하셨던 뭐 마블이든 뭐든 애가 좀 좋아하는 게 있으면 만화로 보면서라도 이렇게 애가 좀 보게 하고 애가 좀 힘들어하게 되면 아 그럼 요런 것들은 조금 요런 걸 보면 이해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학습에 이제 브릿지를 놔줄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때는 진짜 뭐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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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혼공쌤 이런 질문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우리 엄마표 영어 입시를 더하다 책 속에 나오겠지만, 네, 나오겠지만 그래도 처음으로 영어 독서를 시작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해 주실 만한 책은 없을까요?
네.
이런 질문 좀 받지 않으세요?
추천에 대한 거는 이게 독서든 영어 단어장이든 늘 추천을 저는 항상 이렇게 푸시를 받았는데 사실은 시중에 나와 있는 거 중에서 좋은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음.
그죠?
네.
이게 첫 번째는 사실은 독서를 하기 전에는 우리가 파닉스가 돼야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가갸거겨가 돼야 이렇게 읽을 수 있잖아요.
음.
그죠?
그럼요.
소리는 충분히 들어도 이게 보고 애가 어떤 건지 소리를 낼 수 없으면 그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죠?
네.
첫 번째 파닉스가 된 상태가 돼야 출발할 수 있다는 거. 즉 과연 이제 우리의 아이가 독서를 할 준비가 됐는지 그거부터 체크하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음.
그리고 애가 좀 준비가 좀 된 것 같아. 듣고 곧잘 어떤 뜻인지 좀 애가 좀 이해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Phonics Readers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저는 아직 못 들어봤어요.
네, Phonics Readers라고 방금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네네, 방금 들었어요. <laughs>
<laughs> Phonics Readers 우리말로 치면 비유를 하자면 받침 없는 동화책이라든지 그런 거, 너무 이제 받침 있거나 조금 어려운 거는 좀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걸 이제 그림이 있고 그다음에 좀 발음이 좀 이렇게 유사한 것들이 모여 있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봄으로써 애가 좀 떠듬떠듬 알았던 거를 그 책 하나를 뗀다.
음.
그걸 했을 때 미니 독서를 이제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또 요즘은 또 오디오 자료가 같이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활자, 해가지고 그거 하나 뗐어요.
요즘. 네.
그게 되면 이제 기초 Readers 있죠.
아,
기초 Readers는 검색해 보시면 진짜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이제 ORT 들어봤죠, 그죠?
네. 들어봤죠.
그래서 Oxford Reading Tree 같은 거, ORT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고 굉장히 훌륭한 교재고, 누구나 다 이렇게 칭찬하는 교재고요. 그거 말고도 상당히 많은 교재가 있는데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전집을 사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전집 효과라는 게 있는데요. 샀을 때 흡사 그 헬스장 1년치 끄는 듯한 무한한 감동이 밀려와요.
그쵸. 예. 그때는 엄청 밀려오죠.
이미 몸짱이 된 것 같고 이미 이걸 사는 순간 애가 영어를 뭔가 좀 할 것 같은.
네. 음, 음,
하지만 헬스장이 운영되는 것 중에 하나는 아시죠, 그죠?
네.
거의 풀 북을 받아가지고 나오지 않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laughs> 유지가 되는 거죠.
그분들 때문에 이제 잘 되죠.
그래서 관장님이 아유 제발 좀 나오세요라고 이렇게 걱정스러운 표정하지만 덕분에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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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고 살아요. 네.
<laughs> 그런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전집하지 마시고 한두 권 정도 영어 도서관을 가시든, 요즘은 영어 도서관도 이렇게 시내 보면 생기는 지역도 꽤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진짜 도서관을 가시거나 아니면 사설로 생긴 데든 가서 그런 데서 수준에 맞는 거 가장 쉬운 거를 한두 권 정도 대여하거나 아니면 한두 권 정도 사거나 아니면 중고를 사가지고 그거를 손때 묻을 때까지 루틴을 하는 거죠.
음,
그죠?
음,
쉬운 거를 계속 읽게 만들면 애가 거기서 작은 성공을 맛보게 되고 그게 됐을 때 다음 책으로 이렇게 시리즈물의 장점은 그때 발휘되는 거죠.
네. 음, 아,
처음부터 사는 게 아니라 하나가 이제 긁혔을 때 그걸 가지고 비슷한 어투의 비슷한 난도의 책을 읽으면서 작은 성공을 계속 하게 되면, 그쵸.
네. 음, 음. 자신감도 없고, 네.
그게 됐을 때 우리 흔히 그 책에서 말하던 그 1000권 읽기 얇은 거 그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 1000권이 목표가 돼가지고 이거 해야 돼라고 되면 이게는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네, 네. 음. 아, 진짜 어른들도 하기 힘들죠.
힘들죠. 그죠?
힘들죠.
네.
네. 아, 어떻게 이게 엄마 표현 이렇게 그나마 얇은데 이거를 매일 한 권씩 읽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네. 저도 힘듭니다. <laughs> 제 책이라도. 예.
근데 제가 이 책을 봤는데요. 네, 사실 상당히 매일매일 조금씩 읽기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좀 짧게 문장을 제가 쳐서, 네.
네. 제 책을 파는 사람도 아니고요. 제 개인 그거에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읽고 판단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읽어봤을 때 너무 좋아서 제가 어떻게든 사실 오늘 커피 한잔 하러 오셨다가 붙잡혀갖고 지금 이거 찍고 계신 거거든요. 네. 퇴근도 못하고 퇴근하고 와갖고 커피 마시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못 가고 지금 오늘 네.
진정한 퇴근은 언제쯤?
네, 언제쯤.
<laughs> 내일 가죠, 뭐. 내일.
방 있어요. 자고 가셔도 돼요.
네.
네.
여보! <laughs> 나 잡혀있어.
네.
<laughs>
여러분, 더 궁금하신 점들은 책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혼공티비에서 얼마든지 여러분 질문하실 수 있으니까, 네, 아쉽게도 오늘의 여러분 질문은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혼공티비랑 인스타그램 혼공으로 검색해 주시면 제가.
네, 인스타그램도 네, 벌써 10,000명이래요.
<laughs>